보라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 누구의 머리 위에 이걸 있나. 変化しました。
여기 보면은 조선, 카라사르, 홀본, 옛날 졸본부여 앞에 분 홀본이죠. 해본, 그리고 한국, 카라쿠니, 그리고 일본. 이것은 모두 같은 의미를 지니면서 다른 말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 뜻은 그런데 하나로서 카라이다. 카라는 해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선, 홀본, 한국, 일본이 뜻으로, 즉 훈으로 읽을 때는 카라가 될 수밖에 없다.
예, 안녕하세요. 우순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방후원분의 기원과 전개라 그래서 전방후원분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어, 제가 이제 밝혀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재밌고 어, 특이합니다. 그래서 쭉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 그리고 저기 중국까지 제가 다 답사하고 그리고 논문들을 다 뒤져서 그 이렇게 밝힌 내용이기 때문에 아마 처음 들으실 겁니다. 어, 아주 그 특이한 거죠. 예. 자, 맨 처음에는 이제 홍산문화, 우리 홍산 그러면 뭐 이제 너무 유명해져 갖고 어, 다 아시죠. 이 홍산문화의 특징, 아, 여기 좀 틀렸네요. 영자가 빠졌네요. 예, 그거 보면은 이제 삼천오백. 우리가 이 홍산문화의 특징은 아, 여러분들이 동북공정하고 같은 그 궤를 같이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홍산문화가 나옴으로 인해서 중국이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황하 문명을 뛰어넘는 그런 문화가 튀어나왔는데 그 문화가 중국의 문화와는 전혀 다른 그런 문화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도리어 우리 쪽하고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들이 숨을 죽이고, 아, 이걸 과연 어떻게 할까? 아, 이렇게 했는데 그것을 이제 그 대만대학에서 이제 그 학위를 한, 아, 이영구 교수님이 소개를 했습니다. 국내에다. 그거를 이제 제가 이렇게 한 꼭지를 써서, 아, 한배달이라는 잡지에다가 제가 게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두 번째가 되겠죠. 그래서 그걸 퍼뜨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이게 뭐, 왜 중요하냐면 우리에게 이 단군, 즉, 어, 고조선을 뛰어넘는 문화예요. 그럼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겐 환웅의 문화죠. 환웅. 그래서 이제 신시 배달국에 해당되는 문화가 어디서? 바로 요하 상류에서 튀어나온 겁니다. 제일 특이한 건 뭐냐? 바로 이겁니다. 천단, 지단, 그 다음에 여신단, 이 세 개가 튀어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천단은 원형이고, 그 다음에 지단은 땅, 땅의 제단은 방형이에요. 이건 뭐 다 아시는 거죠. 천원지방이다. 예. 이거는 뭐 중국의 천단을 가도 그대로입니다. 천원지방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가 나왔냐? 여신단이 문제죠. 여신단. 그러면은 우리의 개념에서 뭐가 나오죠? 천지인이 나오는 거예요. 중국은 천지는 있어요. 인은 빠져있죠. 근데 여기는 뭐냐면 천지인이 세 개가 다 나온 거예요. 그건 우리 사상이잖아요. 그런데다가 여기서 뭐가 나왔냐? 어마어마하게 큰 대형 적석총이 나왔어요. 적석총이라는 것은 이 만주뿐만 아니라 한반도에도 계속 있거든요. 일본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일본 제가 이제 할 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석곽묘가 나왔어요. 자, 중국의 문화라는 것은 흙의 문화입니다. 흙. 그리고 흙을 찌면은 벽돌이 돼요. 그래서 그들은 토성을 쌓고 그 다음에 그걸 쪄갖고 벽돌로 탑을 쌓습니다. 벽돌로 무덤을 만들고 흙으로 무덤을 만들고, 그러니까 그들은 흙의 문화, 우린 다 돌로 바꿔요. 그래서 돌의 문화예요. 석탑, 석성, 이와 같이 모든 걸 석탑. 그런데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나온 게 뭐냐면 용과 봉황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대통령 뒤에 봉황이 있죠. 중국은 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더라고요. 제가 다 연구해 보니까 용과 봉황을 우리는 같이 썼어요. 그리고 이 전통은 언제까지 내려가느냐? 고종황제까지도 내려갑니다. 고종황제의 투구가 지금 미국에 가 있거든요. 근데 그 투구에 보면 용과 봉황이 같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백제 금동 용봉 대향로를 보세요. 용하고 봉황이 같이 있어요. 그리고 일본에 가서 제가 신사를 연구해 보니까 백제계 신사는 용과 봉황이 같이 있어요. 그리고 한국계 신사는 다 봉황이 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가 나오냐? 용과 봉황이 같이 나와요.
그런데다가 여기가 홍산문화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 옥기예요. 옥. 그래서 이 곽대순이라는 이분은 대가입니다. 홍산문화의 최고 대가가 이 곽대순이라는 학자인데, 중국 학자인데, 이분은 무슨 얘기를 하느냐? 옥기 시대라고 하자. 왜? 석기 시대가 있고 청동기로 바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중간에 옥기 시대라는 게 있을 것이다. 왜? 옥을 만들려면 그러한 가공 기술이 필요해요. 그게 어디로 이어지느냐? 온도를 더 높이면 청동기가 돼요. 그래서 옥기, 왜? 우리 유리구슬 보세요. 유리를 녹여야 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석기 시대에서 옥기 시대에서 청동기로 넘어가는데 그 옥기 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문화가 뭐냐? 홍산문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요걸 보십시오. 요게 천단이에요. 요게 지단이에요. 네모나죠? 근데 이게 여신단이에요. 그리고 이게 적석총이고 무지무지하게 큽니다. 그리고 이게 석관묘. 예, 이 옥기 보세요. 이렇게. 요, 요게 보세요. 여기 다 틀어막았죠? 이걸 뭐라 그러냐면 중국에서는 구규라고 합니다. 구규. 구규가 뭐냐면 사람의 인체에는 아홉 개의 구멍이 있습니다. 뭐 귀 두 개, 코 두 개, 입, 그리고 쭉 다 있죠. 신체에 항문까지, 예, 성기까지. 이게 아홉 개의 구멍을 옥으로 틀어막습니다. 그걸 구규라고 해요. 그 구규의 원형이 어디 있느냐? 바로 이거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아무 뭐 그냥 막 갖다 놓은 것 같지만은 아니에요. 그런 사상이 싹 텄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예. 그것이 바로 이 우하량 유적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 이거는 엄청난 겁니다. 자, 중국인들은 옥이라면 거의 환장합니다. 예. 근데 여기는 옥천지예요. 그래, 오죽하면 옥기시대라고 부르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전방후원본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대부분 부정하는 학자들도 많은데, 이 곽대순 대가죠. 이분하고 이영구 박사 교수님하고 이 국내 이 두 분은 우하량 이 호며 사 호분이 최초의 전방후원분일 것이다. 이분은 전방후원분이라는 말을 안 썼습니다. 두 분 다. 제가 이제 처음 쓴 건데 무슨 얘기냐? 네모난 것과 방형과 원형이 결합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두 분 다. 그런데 제가 가서 보니까 어, 정말이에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건 뭐냐? 일본에 가면은 전방후원본에 뭐가 꽂혀 있냐? 하니와가 꽂혀 있어요. 그 하니와의 원형이 뭐냐? 원통형 토기예요.
우리나라에서 나오거든. 전라도에서도. 여기에 원통형 토기가 꽂혀 있는 거야. 굉장한 일 아닙니까? 자, 가서 직접 제가 찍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동그랗죠? 여기 보세요. 여기 네모나죠? 여기 결합돼, 여기 끊어진 거 있어요? 없죠? 왜? 여기 딱, 그리고 여기 쫄록해요. 근데 여기 보세요. 원통형이 쫙 꽂혀 있죠? 끝난 거죠. 그 두 분이 정확하게 본 거예요. 여기 보세요. 여기 테두리까지 있잖아요. 여기. 이게 뭐예요? 주구잖아요. 주구. 주구라는 게 뭐냐면 물, 물을 이렇게 둘른다고. 근데 여기는 물은 없지만은 구를 이렇게 구획을 딱 경계지었어요. 똑같아요. 원형입니다. 원형. 기원이에요. 기원. 자, 이거는 정말 현장을 보지 않고, 이건 다른 쪽에서 찍었어요. 하도, 하도 신기해서. 이건 이제 아까는 원방부, 동그란 쪽에서 네모난 걸 본 거고, 제가 옆으로 가서 이 네모난 데서 동그란 걸 찍었어요. 왜? 하도 끊어졌다고 얘기하길래. 끊어진 데 있습니까? 없어요. 다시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끊어진 데 있어요? 없잖아요. 똑같습니다. 자, 곽대순이라는 학자는 정말 대학자입니다. 아, 자, 여기에서 나온 토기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발굴한 겁니다. 아까 꽂혀있던 거 하나 뺐겠죠? 여기 보세요. 아래하고 위가 뚫려 있어요. 근데 이게 어디서 나왔냐? 몽촌토성에서도 나와요. 아래 위가 뚫려 있어요. 일본에서도 나와. 아, 저기 전라도에서도 나와요. 그건 이제 여기서 뺐는데. 이게 일본 거예요. 똑같죠? 그러면 토기라는 거는 물을 담거나 뭐 음식을 담기 위해서 한 건데 그 밑창이 뚫려 있으면 안 돼요. 밑창도 뚫려 있는 거예요. 왜 뚫려 있느냐? 하늘과 소통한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천신숭배 사상을 가지지 않은 민족에게는 없는 겁니다. 근데 우리 민족은 어디서 왔습니까? 하늘에서 왔어요. 누가? 환웅 할아버지. 그 천신숭배사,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니니기가 하늘에서 내려오잖아요. 예, 일본 고대사 제가 이미 말씀드렸죠. 자, 이거 보세요. 여기서 나온 옥기들이에요. 요건 뭐냐 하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상투꽂이. 상투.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상투를 틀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물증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비녀를 꽂아. 여기 보세요. 여기 비녀 꽂았던 요 구멍 보이시죠? 여기. 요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석경이 있어요. 이 석경이 왜 중요하냐면은 여러분들이 편경이라 해서 이렇게 띵띵 이렇게 칩니다. 편종이 있고 편경이 있어요. 종묘제례악의 가장 중요한 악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게 여기 있는 거예요.
정말 특이해요. 이건 뭐, 왜 중요하냐? 제사를 드릴 때, 제례학을 할 때. 그러니까 종묘 제례학의 원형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이거 용이 나오죠? 네, 매미도 나오고. 이거 봉황이에요. 봉황도 있고 용도 있고 다 있어요, 여기. 자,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여신의 두상입니다. 얼굴 부분. 근데 이 눈이 뭐로 돼 있느냐? 청옥으로 돼 있어요. 청옥. 이 두상이 굉장히 큽니다. 가서 보시면은 정말 이 문화는 어마어마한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놀래 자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이 봉황을 보세요. 굉장히 정교하지 않습니까? 예, 정말 대단해요. 자, 이러한 문화가 바로 홍산 문화다. 그 다음 우리나라 글을 한번 뒤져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논문을 잘 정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보니까 고인돌인데 삼십여 기가 나왔어요. 마산에서, 마산 진농 비씨 육 세기. 근데 여기에 뭐가 나오냐? 원형, 장방형, 타원형 이런 게 다 나타나요. 여기 보세요. 여기 네모나죠? 여긴 동그랗죠? 예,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그러한 도식이 있었고 그 도식이 결합된 게, 최초로 결합된 게 어디냐? 바로 우하량 유적이다. 홍산문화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 거의 정확한 거죠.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전호천이라는 학자분이, 뭐 이게 제일교포인가 봐요. 근데 이분이 기가 막힌 논문을 썼어요. 뭘 썼느냐? 이분도 이제 전방후원분의 원류를 찾은 거예요. 찾아서 올라가니까 고구려 시대, 제, 제가 볼 때는 고구려보다는 졸본부여 같아요. 졸본부여. 고구려 이전이겠죠. 초기나 이전. 북한의 압록강 중하류 북한 쪽에, 이 좀 만주 쪽이 아닙니다. 북한 쪽에 초산군, 운평리, 그 다음에 신기리, 자성군의 송암리, 이런 데에 쭉 있는 초기 적석총의 모습이 전방후원분과 똑같더라 이거예요. 근데 이건 적석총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봤어요. 요게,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걸 밝힌 이 전호천이라는 분이 이제 전방후원분의 원류에 대해서 여기 보면 고구려의 전방후원분형 적석총 이렇게 딱, 이건 일본말로 돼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이영구 교수님이 이제 쓴 거고, 아, 요건 이제 제가 쓴 겁니다. 요건 이북으로 나온 거예요. 한성백제 제조명이다. 원래 이제 나온 걸 업데이팅해서 이제 제가 집어넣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그 형태가 특히 송암리 일지구의 백육 호분은 일본의 전방원분하고 생긴 모양이 똑같아요. 왜? 원형과 방형이 완벽하게 결합되어 있고, 예, 이런 형태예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송암리 고분군을 한번 보면은 일지구의 삼십이 호분은 길이가 십삼 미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원분이 칠 점 오 미터, 방형의 길이가 육 미터예요. 이게 결합돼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옆에 보면 방형 부분은 원형의 분구를 향해서 제사를 지낸 것으로 추정된다. 이렇게 이제, 어, 언급을 했어요. 전호촌 씨가. 그 다음 팔십팔 호분은 십육 미터. 여기 보면 백구십육 호분은 이십사 미터. 삼십삼 호분은 여기 원분의 높이가 일 점 육, 방형이 일 미터. 그 다음에 오십육 호분은 십팔 미터. 일 호분은 구 미터. 이렇게 이제 쭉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생겼느냐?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이제 북한 쪽 자료죠. 예. 근데 운평리를 또 갔어요. 운평리 사지구 육 호분. 요거는 이제 그 강돌을 갖다가 이제 돌무지기를 이렇게 쌓은 건데, 예. 여기 보시면은 돌무지의 길이는, 아, 길이와 너비는 사 곱하기 십 점 오. 그러니까 십, 이 길이가 십 점 오. 그러니까 타원형이에요. 이렇게 또 됐고, 아, 여기 보면 냇돌의 방형 부분은 이렇게 그 냇돌을 깔았어요. 깔아서 아마 제단으로 쓰였지 않았겠냐. 이 속에서 뭐 하냐면 이 허리띠, 그래서 손칼, 조그만 칼이죠. 예, 그 다음에 못, 이런 것들이 나왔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신길이 구십구 호분은 십이 미터 길이가 이렇게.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보세요. 여기서 가장 전형적인 거는 요겁니다. 여기 쭉 보시면 이렇게 낄 따라쳐 여기 방형으로 돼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일본 고분하고 똑같아요. 이건 옆에서 본 겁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것도 보세요. 동그랗죠? 네모나죠? 요거는 이제 네모나고 이게 물 이제 좀 흘러내렸겠죠. 근데 생긴 옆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요, 요게 바로 멀리서 찍은 사진입니다. 자, 북한 자료에서 이제 낸 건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제가 이제 전국을 다 뒤지고 댕기니까 임진강 쪽에 그쪽에서 나, 나온, 어, 연천 쪽에서 그 문화원에서 나온 책자가 있어요. 이제 향토사학자가 조사한 그런 문화원에 이제 있는 분인데, 그래서 이제, 아, 그분을 찾아갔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좀 안내를 해줬으면 좋겠다. 아, 그래갖고 이제 다 안내를 받았거든요. 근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렇게 이제 그 연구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끝까지 이 파괴가 자꾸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그걸 지켰어요. 그래서 이제 발굴이 거의 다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에 있냐면 연천군 중면 횡산리, 삼곤리, 여기는 이 두 곳은 민통선 안에 있습니다. 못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군남면 선곡리, 삼거리, 그 다음 백학면 학곡리, 미산면 우정리, 그 다음에 동일리, 이런 것들이 그 임진 압록강변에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걸 지금 제가 그 풍납이나 몽촌을 백제 도성으로 생각하지만 거기가 아니거든요. 하남시 고고리예요. 근데 거기서 찾아냈어요. 어디서 찾았냐? 그 지금 왕성으로 지정하고 있는 교산동 토성이라는 데가 있어요. 지금 이제 여기가 하남시 전체가 지금 아파트로 날아갑니다. 지금 아마 다 밀어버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줘도 못 먹는 나라가 참 한심해요. 제가 보면은. 그래갖고 정말 도성 전체를 날려버리는 국가는 아마 우리가 처음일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보면 남문이 있는데 이 토성에 남문지 바로 나가자마자 좌측으로 똑같은 그런 적석총이 있는 걸 발견했어요. 가장 똑같은 거는 어디 있느냐? 하남시 산곡동의 동수막이라는 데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아저씨한테 이 밭에 있는데 제발 건드리지 마십시오. 그랬는데 조사하는 분이, 세종대학교 조, 조사하는 분이 그 빼버렸어요. 그걸. 이거를. 저, 저희가 조사한 거를. 왜? 자기네가 찾은 게 아니니까. 그래갖고 이게 이 할아버지가 그걸 갖다 밀어버렸어요. 도자를. 지금 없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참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그 밀어버린 할아버지나 그거를 갖다 보고하지 않은 학자나, 아, 그리고 아예 그 도성, 백제 도성 전체를 갖다가 아파트 단지로 이렇게 뒤집어 버리는 그 주민들이나 그 공무원들이나 참, 아, 대단해요. 저는 거의 뭐 질려가지고 그쪽 보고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너무 질려서. 네. 그런데 북한강변에서도 나왔어요. 어디서 나왔냐? 화천군 원천리 위라리에서 나왔고 춘천 중도에서도 나왔고, 남한강은 어디서 나왔냐? 제천에서 나왔어요. 영곡리 적중. 지금 이거는 물에 잠겨 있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뭐 정선 아우라지 적석총 이런 것들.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서 뭐가 나오냐? 한성도끼 백제시대 단경호 토기 조각, 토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아우라지에서 여기는 신라거도 나옵니다. 예, 이런 것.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